오늘은 제가 쌈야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제가 시켜 먹는 쌈야채는 롱락 카페에서 여기 되게 후기가 좋아서 시켜봤어요. 웰빙 특수야채. 전화번호는 010-9336-0400. 이만큼에 12,000원, 2kg인가 그럴 거예요. 종류는 한 15가지, 14, 5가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쌈야채는 각종에 따라서 맛이 다 틀려요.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당귀예요. 당귀. 이거 한약재 냄새가 나긴 하는데 호불호가 갈려요. 냄새 나기 때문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 한약 같은 거 냄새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 야생 거는 더 냄새가 강한데 이거는 하우스라서 조금 그렇긴 해요. 이게 야생이라면 잎이 더 두껍고 할수록 훨씬 더 영양가도 많고 섬유질 많아서 완전 강추해요. 근데 노지에서 키우기가 쉽지 않으니까 요새 하우스에서 많이 맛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. 이렇게 상추보다는 쌈야채를 구입하실 때 상추보다는 이렇게 얇은 잎채소보다는 좀 두꺼운 거, 이거 더 두꺼운 것도 있어요. 케일 같은 거. 이거를 거의 그냥 약이다 생각하세요. 우리 쓴 약도 많이 먹잖아요. 양약은 입에 쓰다. 몸에 좋은 것은 입에 써요. 그렇지만 몸에는 좋아요. 그러니까 몸이 좋아하는 음식을 집어 넣어줘야지 병이 없지, 입이 좋아하는 거는 몸에 병을 만들기 십상이거든요. 이 쌈야채는 섬유질이 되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장운동을 되게 활발하게 해줘요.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쌈야채 더 많이 드셔야 돼요. 요새 저희 나라가 대장암 발병률 1, 2위를 다투고 있는데 세계에서 이렇게 야채를 안 먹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야채 많이 드시고, 여긴 또 미네랄 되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자가 면역질환, 면역질환이에요. 우리 몸의 파수꾼, 우리 몸의 군대 경찰 역할을 하는 면역력, 이것들은 다 이런 야채에서 오거든요. 그러니까 자가 면역질환 있으신 분, 아니면은 아이들도 요새 야채 많이 안 먹어서 그런 면역질환에 많이 노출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야채 이렇게 쌈을 싸 드시거나 아니면 샐러드로 드시거나, 오늘 제가 참소라 샐러드 했는데 그렇게 이거 야채 넣고서 위에다가 토핑을 참소라로 하는 거예요. 연어 좋아하시면 연어, 뭐 안심 스테이크 좋아하시면 안심 넣으셔도 되고, 뭐 문어 같은 거 치즈도 올려도 되고, 그런 거는 그다지 추천하진 않지만 좋아하시면은 샐러드를 많이, 야채를 많이, 그런 거 가공식품을 조금 해갖고 이렇게 야채를 많이 드셔보세요. 정말로 면역력이 최고예요. 그리고 정말 약이다 생각하고 하루 매 끼니마다 꼭 빠지지 말고 드세요. 그러면은 살도 빠지고 몸도 건강해지고, 몸이 건강해지니 살은 절로 빠지고, 이런 것들이 몸을 살리는 음식이에요. 이런 걸로 해갖고 한 며칠만 드셔보세요. 2주라 그랬죠? 2주. 2주만 드셔보시면 완전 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렇게 체험을 하시면은 이제 더 그때는 정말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 같은 거 가공식품 먹으라 그래도 잘 안 먹게 돼요. 몸이 안 받거든요. 그렇게 습관이 정말 무서워요. 입맛도 무섭고. 근데 입맛을 길들이기 나름이에요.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